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조금 많이 했던 블랙 서바이벌 영원회귀 대회를 나가게 되어서 조를 짜야 되는데 그거 때문에 왔습니다. 뿡이 어색한 분들이랑 팀돼서 쭈그러져 있는 거, 아, 안 돼요.
어, 우리 뿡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주님 팀은 피닉스박님과 그리고 김뿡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면 우정잉님,
<laughs> 다주님 안녕하세요.
어, 저는 그러면,
미션 성공.
네.
어, 제가
아, 심장이 너무 뛰어. 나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다, 다, 다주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미션 성공하신 김뿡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요?
네, 얼마 받으셨어요?
아, 저, 아, 아, 뭐, 뭐, 돈 받은 적이 없어요. 무슨, 무슨 소리예요?
얼마 받으셨어요? 그래서 결국 얼마를 얻어내셨습니까? 그 미션으로.
네? 아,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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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오천, 오천 원 미션이었어요.
딱 말하세요. 말해. 나 팀장이야. 오천 원에 지금!
아, 근데 저는 다주님 팀이 될 줄 알았어요.
어허. 예. 왜죠?
아, 오 픽, 육 픽에서 저는 그 낙찰 될 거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아니 근데 이거는 제가 김뿡님을 왜 뽑았는 줄 알아요?
네네.
채팅창이 진짜 구십오 퍼센트가 뿡님 뽑으라는 말이었어요.
아,
이거는 본인 잘못이에요. 근데 혹시 몇 살이세요?
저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 어, 저는 스물일곱 살이거든요. 말 편하게 합시다.
아, 그래 누나.
어, 야, 그래. 야, 근데 우리 한 명 언제 오냐?
<laughs> 아, 조금 늦게 오실 수 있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원래 이거 세 명 다 지금 초면인 거죠?
아, 네, 다 저 처음 뵙니다.
네. 다 뭐 처음 보시는, 저는 예, 다 처음 보는 분들이라.
아, <laughs> 아, 나도 이렇게 뽑을 생각 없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뽑으니까 이렇게 되네. 피닉스박님 몇 살이세요?
아, 저 스물여덟 살입니다. 예.
아, 스물, 아, 오빠시네. 저 방금 저 김뿡님이랑 만난 지 오 초 만에 말 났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아, 말 편하게 합시다. 말 편하게 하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거, 그럼
네.
편하게 할게.
저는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그 피닉스박님.
아,
저 네.
아, 이름이 뿡이에요?
그러시군요.
네, 뿡인데 그냥 편하게 본명을 많이 쓰거든요. 저 본명이 김성윤이기 때문에 그냥 성윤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형.
아, 성윤이.
아, 그래, 성윤아, 그래. 아, 다들
어, 성윤이.
응, 응, 종우 형.
반갑다. 어.
네, 성윤이.
응, 종우 형.
아, 이름 이쁘다.
아, 어디, 근데 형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긴 하네. 아, 그래. 다들 잘해보자.
아. <laughs>
어.
응, 형, 잘 부탁해, 형. 아, 근데 내가 저거 종우 형 방송을 봤었는데 불사하는 거.
음.
근데 리다일이 기가 막히던데?
응. 리다.
응, 응.
어.
아, 근데 그게 사실상 이제 좀 잘해줘야 돼. 맞아주는 역할이라. 어, 내가 그 맞는 거 하나는 잘하는데, 그 뭐, 할 수 있잖아. 그 성윤이 다주, 그래.
응. 응. 당연,
어.
어, 다주
당연.
그,
누나가 또 기가 막히게 게임 잘하지. 다, 다 안다고?
그래.
뭐, 내가?
어, 그럼.
야.
블랙 서바이벌이 아니라 다른 게임을 이제 잘하잖아, 다주 누나가.
아, 그래, 나 솔직히 말할게.
그 말한 거지.
나, 나 반지하 살아.
아, 저거 영 층에 주거하고 있구나.
나, 나 칠십이 층, 어, 나 칠십이 층이야.
아, 근데 스쿼드 하면서 같이 올라가면 되는 거지, 연습하면서.
아,
어.
음.
아이, 깜짝 놀랐네. 나는 그 반지하 산다 그래가지고 벌써부터 이제 뭐 개인 사생활까지 풀어버리나.
<laughs> 아, 나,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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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우리 집 십구 층 사는데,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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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팔 층 살아 누나.
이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어.
어?
아니, 아, 십구 층 팔 층, 아니, 왜 이렇게 높게 살아?
나 <laughs>
어.
아, 왜 이렇게 높게 살아, 다들?
<laughs> 아이, 그 아파트에 사니까, 어.
음, 그치, 아파트 사니까.
아, 아파트, 아, 좋은 데 사네.
음.
아니, 맞아. 만난 지 거주조사까지 하네. 그 이 주 동안 매일매일 연습할, 하고 싶어?
아니, 아니, 난 그, 나 그런 거 원하지 않아. 좀 하드한 일정 원하지 않고,
아, 그래?
음,
어.
어, 그치, 그건 좀
음.
좀 느긋느긋하게 하자고.
빡세지? 어.
그,
약간 노멀
어.
즐기는 대회잖아.
노멀 소, 소프트하게. 어, 그럼 그럼 그럼.
그러면 나 팀장이니까 나 하고 싶은 거 있거든?
어.
우리 이 주 동안 연습하는데 <laughs> 중간에 마, 마크 할래?
뭐 뭐? 음, 음. 마인크래프트?
어.
어, 나 근데 마크, 나 마크 구 년 했어, 구 년.
아, 구려했어?
나 마, 마인크래프트 크루 출신이야, 누나.
아, 어, 누구?
나 램램티비야.
아, 램램님! 아, 진짜?
어어어 어어.
야, 이씨, 근본 있네.
아, 이게 또, 이게 또 연이 있네. 음.
어.
음. 어, 어지럽네. 아, 그 마인크래프트 깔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아, 그럼 오빠 쉬어.
어, 그래, 어.
어. <laughs>
어, 나중에 좀 할 줄 알게 되면은, 어, 뭐 그때 같이 하자고.
<laughs>
<laughs>
음, 하긴, 와, 이번, 이번 대회만 보고 서로 안 볼 사이는 또 아니니까 우리가.
아, 씨, 개웃기네. 어, 쉬어, 쉬어, 쉬어.
음.
아, 아, 나 우선 이 주 계약직 친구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아, 음, 그렇구나.
아, 원래 인연이 되는 거지.
그치, 그치.
아니, 아니, 사람들이 계속 숨 막힌다고 하니까 진짜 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뭐 게임 들어가면 또 장난 아니지. 음. 사랑해.
자, 오늘 느낌이 조금 어떠세요?
어, 그냥 어질어질합니다.
이 두 분과 팀에 대해서 이제 잘 될 것 같나요?
어, 어질어질해요. 안 들리나, 내 말이?
아슬아슬해요?
네, 그런 걸로 칩시다.
그러지?
아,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약간 어, 약간
네.
깔끔하게.
오케이, 좋아요!
가족 오락관 하는 것 같은데.
좋아요.
예, 일단 알아들었지. 저거, 일단
아,
예, 예.
이럴 때 웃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하하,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하하하하. 예, 좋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하하하하.
예, 그럽니다. 예, 예, 좋습니다.
네.
자, 피닉스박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번에 또 처음 나와주셨는데 좀 어떠세요?
네. 네네. 어, 좀 싱숭생숭하네요. 예.
다음은 이제 김뿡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혹시 <laughs> 아, 예.
<laughs> 인터뷰에서 성대모사를 하세요?
예, 예, 오늘 뿡님 오늘 첫 번째 출전이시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첫 번째 출전으로서 조금 포부랑 이런 게 있을까요? 느낌이라든지?
어, 일단 느낌은 그 오싹오싹하네요. 네.
아, 지금 약간
오싹오싹하다.
아,
오싹오싹 온다 뭔가.
네, 이 팀 약간
예.
예.
네
어질어질
아,
글자로 뭐가 되네요.
싱숭생숭 오싹오싹.
네.
예, 예, 예. 자, 그러면 혹시 견제가 되는 또 팀, 팀원이 있을까요?
뭐 그,
네네, 팀, 팀, 팀.
아, 견제가 된 팀이요. 아무래도 혜진님네 팀이 조금.
네네네. 아, 또 김뿡님 같은 경우에 혜진님 쪽이 조금 다음 나머지는 약간 자기보다는 자기보다는 조금 밑일 수도
깔고 간다.
아래다?
아,
있다. 어, 예, 좀 그렇게 예.
해칭팀만 이기면 나머진 손쉽지 않나.
괜찮다. 예, 예, 뭐 손쉽게 처리할 수 있다.
네.
약간 이런 예, easy, so
이지.
아, 큰일 났다.
easy하다 보이죠.
네, 이지라고
<laughs> 아, 큰일
좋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났다. 아.
<laughs> 예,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다주님 팀이었고요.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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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난리도 아니다. 나는 어질어질하다 하고 오빠는 싱숭생숭하다 하고 승윤이는
음.
저기
오싸오싸하다가 하다 하고. 그냥 우리 지금 겉면으로만 좋은 척 하는 거지?
아 근데 우리 다 처음 보는 사이인데 뭐 어떻게 처음부터 뭐 이렇게 다 그게 막 두루두루 친하게 지낼 수가 있겠어, 그지?
뭔 소리야.
이러면서
<laughs>
그치.
알아가는 거 아니겠어? 응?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야.
아.
그래, 시간이 해결해 줄 거지.
아 약간 약간 스며 아 약 약간 스며드는 스타일.
음.
오케이.
응, 응.
아 이게 눈이 내려가지고 그런가 강원도라 좀 이 건조해요. 그 숨 막히는 게 어, 우리가 어색해서가 아니라
<laughs> 팀 원지 디귿
아, 근데 저도 방음 부스라서 이게 공기가 좀 안 좋아요.
어.
아 그러니까 오늘 왜 이렇게 건조하지?
싸구려 방음 부스라.
나 목 아프네.
이게 그냥 전체적으로 그 기상 상태가 좀 좋지가 않아.
아, 이런 날에 대회 좀 컨디션이 안 좋은데 나 어떡하지?
어.
쉽지 않네.
그냥 그냥 내 탓해. 내가 뭐 아.
엔더 드래곤이 뭐야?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어 그 레이드 같은 거야 마크에서.
어. 아, <laughs> 마크.
<laughs>
아.
마크 레이드야.
마, 그치, 마인크래프트의 검은
어.
<laughs> 어 마크 마크계의 검마야.
마법사급이지. 어.
아, 아니 왠지 갑자기 엔더 드래곤 좀 잡아달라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아. 아.
같이 하면 재밌겠다.
그래.
아니야 오빠는 쉬어.
어, 그래 그래. 내가 그 약간 그 막 벽돌 쌓는 거 그런 거 좀 안 좋아해.
어. 그러니까 오
어.
꼭 종우 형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안 되나?
야 너 진짜 눈치 없어? 지금 오빠 쉬고 싶대잖아.
<laughs> 아, 게임 시작했다. 게임 시작했다.
<laughs>
아, 게임 시작했다.
아 뭐야, 게임 시작했어?
음, 음, 음.
어.
오케이, 그러면은
나 국밥 맥으로다가 할게.
아, 그럼 내가 저기 스증 권총 아이솔 해볼게.
아 그러면은 나는 뭐 할까? 나는 뭐 할까?
<laughs> 오빠 제일 잘하는 거 해.
아, 근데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니까 이거는 형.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거 해.
그래, 자일 한번 하자.
자, 화이팅 화이팅. 살아서 만나는 거예요.
파이팅.